에이, 이걸로 어떻게 저렇게 치기 있어? 제가 100만 넘기면 되는 거잖아요. 제가 100만. 광배를 늘렸다가 우와!
와! 아니 이거 찐이야. 너무 잘하는데? 사실 기대 안 했거든요.
안녕하세요.
우리 맨날 추울 때만 촬영해요. 어제까지만 해도 따뜻했는데. 오늘 스키장 가요?
골프 선수분이세요? 골프 치세요?
저 골프 못 쳐요. 이게 올라가진 않아요. 가슴 근육 때문에. <laughs> 이렇게까지밖에 안 되는데.
골프가 계속 한쪽 방향으로 스윙을 하기 때문에 고질병 있으시다고 의뢰가 오셔서 같이 이동하시죠.
저 또 혼자 이거 타고 가요.
무서우시는데요? <laughs>
<laughs> 추워 죽겠어. 눈 와요.
먼저 가세요, 저 천천히.
먼저 가요? 아, 알겠어. 지하에 골프장 있는 거예요? 지하에 골프장 있어요, 여러분. 그분 골프장이에요? 프로님 골프장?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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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골프 배우는 거 맞죠?
네, 맞아요.
네.
잘 찾아오셨어요.
저 같은 사람도 가르쳐 보셨어요?
어.
<laughs> 지금 한숨 쉬신 거 보셨죠?
<laughs> 아니요.
아, 100kg는 안 가르쳐 봤는데 약간.
왜요? 네네. 제가 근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그러면 한번 어떻게 해볼까요?
이거 한번 그럼 이때까지의 지식을 토대로 한번 해보시겠어요?
한번 쳐볼까요?
네. 아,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스윙을 연습.
스윙을.
네네네. <laughs> 너무 무서워.
<laughs>
<laughs> 오, 잘했다. 너무 너무 잘하시네요. 힘이 근데 진짜 좋으셔서 여기 보면은 어디 맞았는지 이렇게 선명하잖아요. 가벼운 진단을 내리자면
잘 안 들려가지고 말씀해 주세요. 아, 네네. 네네네.
등이 이렇게 말리면 안 돼요. 이게 배가 좁으면서 앞쪽으로 느낌이 떨어져야 돼요.
아, 어?
떨어져.
이거 약간 데드리프트 자세인데요, 데드리프트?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광배를 늘렸다가 우와!
와! 아니 이거 찐이야. 너무 잘하는데? 사실 기대 안 했거든.
선배님이 소주 먹방하면서 폐업하는 영상에서 슈퍼챗을 보내주셨대요.
네, 맞아요.
왜 보내신 거예요?
그거 너무 코멘트 할게요.
제가 불쌍했어요?
아, 이거 왜 자꾸 여기서 물어봐요?
선생님, 내기 한번 하시죠.
네.
네.
어떤 종목 갈까요?
멀리 치기. 제가 좀 불리하니까 저는 이걸로 치고 선생님은 이거.
이 정도 괜찮을 것 같아요. 벌칙도 있어요?
벌칙은 그거 하죠. 하루 시간 내주기. 제가 만약에 이기면 골프 레슨 해주시고 제가 지면은 PT 레슨 해드릴게요. 오케이?
좋아요. 제가.
선배님이 먼저 선빵 치세요.
네.
선빵.
네.
여기 반짝거리네, 양말이.
견제도 하시네?
신발끈 예쁘게 묶였네요.
에이, 이걸로 어떻게 저렇게 치기 있어? 제가 100만 넘기면 되는 거잖아요. 제가 100만. 이거, 제가, 이거 아까 거 잘라주세요. 이겨야 돼. 네!
우와, 뭐야?
넘었어!
무슨 일이야?
세 번 중에 제가 한 판 이긴 거예요.
오, 진짜 대박이다.
그러면 다음 이거.
뭐 할까요? 그걸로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걸로 하는 거예요.
오, 우와!
여기서 이걸로 하게 될 줄이야.
멋있게 하시던데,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거 조금 짧게 잡아봐요.
한 번만 보여줘요.
그러니까 봐봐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튕기는 게 올려서 공을 팔로우를 잘 해봐요. 이게 없어요? 순발력? 이게 공을 이렇게 잘 이렇게 못해요? <laughs> 아니, 너무 웃겨.
아, 너무 좋아하시네.
그만하세요.
그럼 그거예요.
네.
버티기.
오, 오, 잘한다.
이거. 선배님 연습 없이 여기서 오래 버티기.
아, 너무. 네. 오케이. 하요?
잠깐. 에이, 이런 게 어딨어. 한 발 드세요, 한 발. 한 발 들고.
<laughs> 언제까지예요? 해보세요.
시작. 잠깐, 잠깐, 잠깐. 한 번만 딱 진짜 남자답게.
아, 지금 이미 안 남잖아.
1대1.
근데 뭐예요? 아까 이거는 아니고 무효예요?
아, 그거는 이거 대신.
아, 진짜.
마지막은 뭐예요?
오케이. 아니, 이게 내가 <laughs> 이긴 거였는데.
제가 진 거였어요?
아, 진짜 이기고 싶었나 봐. 어떡해.
그러면 우리 그거예요.
네.
마지막 게임은 이거 구부리기.
계속 마지막.
<laughs> 이거 구부리기.
<laughs> 아,
프로님 뭐한...
갑자기요?
네.
이 진행 무엇이지? 저 김경TV.
유튜버, 오케이.
<laughs> 네, 아니.
궁금한 거 있어요.
네.
골프 칠 때 썸 타요? TV 보면 막 이렇게 막 뒤에서 막 이렇게 슉 하는데 그거 진짜예요?
아. 해보실래요, 한번?
저 제가 한번 해보겠을게요. 이렇게 나 슝슝인데 레슨을 받고 있어.
네. 여기 이게 그립이요.
Oh my god. 아, 진짜요?
<laughs> 아니에요,
골프 어디로 가면 되나요? 아, 진짜 골프 참 좋은 스포츠네요.
<laughs> 죄송해요.
네, 네.
이러지 않습니다, 여러분.
네.
건전해요.
마라톤 선수분이랑 같이 <laughs> 자, 근데 오늘 어디 뛰고 오셨나요?
네. <laughs> 청계천 한 바퀴 뛰고 바로 도착했어요.
<laughs> 오늘 의상이 청계천 한 바퀴. 운동 평소에 하세요?
네.
네, 안 한다고 합니다. 골프만 치신다고 하는데 골프를 많이 치면은 측만증은 기본적으로 달고 살고, 또 하나가 대퇴근막 장근이라고 이쪽 위쪽에 있는 근육 많이 이렇게 늘려지더라고요. 이쪽도 근막이완이 필요한 상태고 대칭을 잡는 운동이 필요한데 운동을 워낙 안 하시니까 오늘 좀 여기서 할 수 있는 근막이완이랑 몸 상태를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를 정확하게 찾는 게 중요한데 골반 밑에 있는 대퇴근막 장근 쪽이 눌러보면 예.
아, 아파요.
그리고 위쪽에 조금, 예.
아.
위쪽이 조금 더 많이 뭉쳐있는 편 느껴지죠? 네.
네, 네, 느껴져요.
한 번 더.
와, 너무, 아!
혼자 할 때는 이거를 엎드린 상태에서 하면 돼요. 이대로 두고 엎드려 볼게요. 그렇죠. 이 상태에서 강도를 올리고 싶으면 다리를 구부리고 쭉 올리시면 돼요. 그렇죠. 쭉 후. 자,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자가로 대퇴근막 장근을 이완하실 수 있어요. 자, 이번에는 광배근을 풀어볼 건데, 순간적으로 스윙은 팡 치는 거기 때문에 광배근이 손상이 올 수 있는데, 이쪽 광배근이 조금 많이 텐션이 잡혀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스윙할 때 이쪽 광배근 라인을 많이 풀어줘야 돼요. 이쪽 잡고 쭉.
근데 이거는 이렇게 하면 되는데.
맞아, 맞아. 이걸 하시네?
다 이렇게 스트레칭.
맞아요. 이렇게 하면은 광배근이 굉장히 스트레칭이 많이 돼가지고 도움이 많이 돼요. 그러면 하나만 더 알려드릴게요.
네.
그 다음에는 이쪽에 벽에 붙어서 이렇게 만세 해보세요. 네, <laughs> 저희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끝이에요, 저희 이렇게 지금?
네, 내려오시면 저는 약간 프로님들이 다가가기 어려운 느낌인 줄 알았는데 굉장히 밝으신 프로님이라 친해질 수 있으니까 또 많이 많이 구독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네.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분석기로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Feel it in my body, feel it in my feet, and it feels so good inside. When I hear that music, it gets me on my feet, makes me wanna dance all night. Don't make me remember everything.